잠겨있어.
아, 잠깐만. 내가 열쇠를, 아, 쉣. 이럴수가. 열쇠마저 편집 안 한다, 근데 이거 생각봐? 그럴 수 있겠죠. 오! 이씨. 어쌔신 열쇠 없어. 열쇠 있는데 아쉽네요. 예, 아쉽지. 구울까지. 근데 구울도 보니까요, 생각해보면은 저 구울도 아니야, 그치? 디아블로 2 때 보면 구울이 거의 뭐 좀비 팔레트 swap인 거 아시죠? 예. 그거 같아요. 근데 여기, 거기, 있다. 아군인 줄 아니었네. 위험, 됐고, 용사 구울이라고 나오는구나, 일단 빠져, 빠져, 데이터 해봤자 소용없어, 오우. 일단 싸워주쇼잉, 끝났군, 그 다음에 skullcap, battle axe, 보자고. 사악한 배틀, 필요시 54에, 오휴. 무섭네. 그리고, 자가수리 방어력, 내구도 1, 뭐, 별거 필요 없겠다, 그치? 어차피 똑같은 건데, 8하고 9하고 좀 차이가 있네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그쵸? 예. 내 쪽은, 그거, 이거. 이건 그냥, 나중에 정리하자, 그래. 나중에 정리하고, 근데 그거 아세요? 바바리안이었으면 있잖아. 바바리안이었으면은, 그, 아이템, find item 있잖아. 아이템 찾기. 그거 해가지고 체력 벌 수 있었을 거라고 봐. 진짜로요. 예. 오우. 그리고 구울이, 제가 얘기했듯이 디아블로 2까지만 해도 그 팔레트 swap했어요. 나중에 워3 나오면은 진짜, 제대로 된 구울 보여주잖아. 그치? 이런 형태의 구울이 아니고, 이런 형태의 구울, 저런 형태의 구울 말고, 그치? 어디선가 좀 으르렁대는 소리 들리네. 있다. 됐어. 그나저 여기 작은 관에서 막 아이템 같은 거 나오는 거 외에는 나오긴 한데, 아, 그마만 나오는 것 같아, 그치? 작은 관들이요? 진짜 너무 많아요. 예, 생각해보면. 이렇게 많을 리가 없는데, 라는 느낌이 들 정도? 응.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지. 응. 여긴 없고.
안다리에 잡으러 가기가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오늘. 그치? 그냥 바로 내려갈까요? 예. 관이야 상자에서 항상 이 아이템이 드랍이 나오니까 무시 못할 것들이라고요? 아, 알았어요. 일단은 뭐, 여기 그, 맵에 나와 있고 있죠? 여기 아니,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쉣! 일단은, 입구컷 합시다. 나를 좀 도와주고, 입구컷 해줘야지, 입구컷 해주고, 오, 조심, 일단 빨리 꺼내, 쉣! 너무 아프다. 그래서 빨리, 빨리 했어요, 예. 아니다, 근데 입구컷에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짐을 줄여야겠어.
아, 쉣. 이놈이 대거검지였구나, 그리고, 마나 물량, 아이템 정리하러 가자, 빨리. 아휴, 오늘 중으로 안다리 보기에 흘른지도 모르겠네. 아이고. 안다리 보겨,
환영하오.
일단 요거는, 팔고, 대거도 팔고, 이것도 팔고. 일단은, 그, 생각해봅시다, 그러면요, 일단 마을까지 오긴 했는데, 진짜로, 예. 기드가, 벨트 주는지, 한번 보자, 얼마나, 기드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자고.
강령술사, 당신의 족속을 다시 볼 일이 없길 바랐는데 최근 일들 때문에 온갖 사람들이 오는 모양이군. 하지만 당신 돈도 돈이니까. 여분의 무기 그리고 약간의 금과 작은 보석만 내면 앞으로의 모험에 필요한 장비와 교환해주도록 하지. 자자자자, 머뭇거리지 마. 내 상품들은 평생 쓸 수 있고 무려 이틀이나 보증해주니까.
이틀 보증 개뿔. <laughs> 왠지 못 믿겠거든? 거래에서 봐야 하나? 거래에서? 뭐, 여기 뭐 별거 없고. 글쎄 모르죠.
좋은 하루고.
도박에서는. 간변해 있는 거 해가지고 볼 수밖에 없겠다, 이거지. 뭐 됐어요. 어차피, 별 볼일도 없으니까. 어쨌든 지금은, 안다리엘을, 잡으러 가야 하니까, 오, 야, 씨. 아프게 하는구만. 아래 변화 눌러서 모형을 뭐 구입하는 것이 낫다고요? 뭐 근데 나는 굳이 좀 알잖아. 이쪽 말고 저쪽. 못 보고 있었네. 꺼져. 꺼져주셔.
어쨌든 이쪽으로 가자, 그래. 지하 묘지 4층. 여기서부터구나, 오케이, 좋아. 어차피, 마무리 시켜야겠군, 우선은, 일단은 입구 컷, 이놈부터 잡고 오자, 거기서, 됐고, 오우, 언데드까지, 또 우리서 시체 살린 놈 있어, 내가 위치를 모를 줄 알고, 자, 좀 더 앞으로, 됐어. 그 다음, 됐고, 됐어. 그 다음에, 오, 깜짝 놀래. 그 다음에, 최하그 루비, 좁은 캡, 후. 빨리 끝내놓자. 그래. 일단 어차피 빨리 끝내놓고, 돌격대를 뛰어야니까, 돌격대. 아, 쉣. 이럴 때 없을 줄 몰랐다. 안전하게 해독 분량 먹고, 아, 그것까지 생각을 해줘야 돼. 지금, 부족해. 부족해. 아, 부족해.
어서 오시오.
일단, 됐고. 요거 팔고. 됐어, 이것도 팔어. 그리고, 나머지 두 개도 팔고, 여기다가 이제 박아놓으면 돼, 이제. 그치? 한 4개 정도 합시다. 4개 정도 하고, 개인 보관해가지고, 몇 개 정도는 좀, 해주고. 그리고, 이참에 수리도 하고요. 예.
또 뵙죠.
수리 끝. 아. 앞으로 빡세지겠구만. 자, 갑시다. 아, 해독물 먹고 저항 수치 올라서 안정적이라고요? 아. 오케이, 알았어요. 예, 뭐, 그렇다 치자고요. 물론 그 전에, 부활시키는 놈 잡고 봐야 할 거예요.
또 어딨어? 오! 어리석은 거. 어! 안 다녀야 돼요! 죽어라, 구데기야! 말도 안 했어, 이거! 아, 맞다, 스케또. 그리고 마도학자도 빼먹었다, 와, 진짜 해골만으로 진짜 부족하게 하네, 힘들게 하다, 진짜. 근데 지금, 골렘 덕에 지금 사는 것도 있어, 지금, 골렘 덕에 사는 것도 있다, 지금, 됐다! 끝났어. 오호! 너무 노재밌게 끝냈나, 근데?
안다. 네가 태어난 지옥으로 돌아가라.
너무 노재밌게 끝냈죠? 예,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도 좀 있네요. 예, 일단은 몇 개 좀, 얻고 가자고, 몇 개 얻어내고, 해야겠다. 근데 맹독 없이, 해독제 없이 끝냈죠? 생각해보니까, 맞다, <laughs> 맹독 없이, 해독제 없이 끝냈네, 끝냈어, 해독제 없이 끝나고 말았습니다. 보자고, 이거. 시전속도 10%, 최대, 이거는 좀 봐야겠고. 일단 그만은 포기할까? 아, 바지 좋아, 이거? 그럼 교체할게요, 그럼. 그리고 이제 헌터보는 이제는 뭐, 그렇다 치고, 나머지 좀, 금값이라도 벌고 하자고. 시전속도 저항력이 득이라고, 이게? 아하. 오케이, 올라있대. 뭐, 그렇다 치자고잉. 열쇠도 좀 얻고. 근데 이렇게까지 보면, 부적이다. 부적은 못 참지. 생명력의 청도의 큰 부적. 명중률 6에 생명력 7. 독사의 비수. 이거는 어쌔신 종용일지도 모르겠다, 그치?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는 뭐, 별거 없어 보이겠다, 그치? 최악의 루비까지 얻어주고 해주면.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는 이제, 끝났네요. 돌아갑시다. 예. 이렇게 해주면은, 더 이상, 볼 거는 없다고 봐야겠어요, 그치? 이씨, 여기가 안다리엘이 앉았던 곳이란 말이야? 여기가? 야. 근데 잘 표현했다, 그치? 이거는. 오케이, 좋아. 일단 가자고. 이제 가자. 최하고 무슨 골드버너 알려줘. 큐블리에서 뭐 블라 블라. 오케이, 넘어가고, 일단. 일단은, 댓글을 계속.
물론 큰 승리를 거두었지만 아직 전투가 많이 남아있다네. 난 자네와 동행하며 자네의 여정을 돕겠네. 명심하게, 디아블로가 아직 저 어딘가에 있네. 사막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것 같군. 놈이 뭘 찾는 건지 자네가 알아내기 전까진 이 악몽이 끝난 게 아닐세.
오, 악몽 끝난 게 아닐세. 그래, 끝난 건 아니지.
안다리엘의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생기를 되찾아 주었다. 소중한 자매들을 잃은 슬픔을 감출 수는 없지만 적어도 삶을 다시 이어나갈 수는 있지. 나는 너를 잘못 판단했던 것 같다. 너야말로 진정한 영웅이자 우리 자매단에게 영감을 준 고귀한 정신을 몸소 드러낸 자다. 몸조심하길, 친구여.
몸 조심하게, 친구요. 고맙습니다. 다른 사람도 한번 얘기 한번 들어봐야죠. 아, 예, 와리오 말고, 다른 사람도.
네?
아, 별거 없구나. 오케이, 알았어. 일단은 뭐, 몇 개 좀 팔고 가자. 몇 개를 팔고 정리하고 해야 하니까. 우프. 근데 왜 아카라 있구나.
환영하오. 드디어 기뻐할 순간이 왔소. 그대에게는 갚을 수 없는 빚을 졌소. 언젠가는 자매단을 재건할 수 있기를 바랄 뿐이오. 그대에게 진심으로 감사하오, 친구여.
오, 감사하오, 친우요. 고마워요. 응. 어쨌든 일단은 정리합시다. 예. 요건 팔고, 이거는, 잠깐 보관할까? 응. 하급 루비 있고, 이거는 팔고. 참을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그치? 생각해볼까? <laughs> 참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일단 이것도 좀 빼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와, 정리할 게 많네요. 일단은 뭐, 여기까지 올라가가지고는, 예. 아, 이제 동방 교역 따라가서 돌아가기를 찾으라고. 지금은,
어서 오시오.
가기 전에, 좀 정리를 하고 있어야 돼. 예.
일단 그만은 일단 뺄까? 일단 잠깐 이거 보관하고, 이렇게 해주고, 자, 뭐 얼마나 금값이 들지 모르겠습니다만, 나머지 루비들을 그냥 다 정리하고 싶긴 한데, 필요한 것이 아닌 이상은 좀 봐야가, 여기 이제 없고. 자, 그러면 일단은, 예, 가야겠죠, 이제. 예.
교역단은 준비되었어. 이젠 루트골레인을 향해 동방으로 떠날 수 있어.
자, 이제 본격적인 Act 2 시작하겠죠? 예. 이제 이 Act 2 시작하겠는데, 예. 자, 이렇게 끝났어요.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단은 Act 1은요, 이렇게 해서 끝났는데, 뭐, Act 2의 시작은 다음 기회로 미루고서, 일단은 안다리엘과 관련해가지고 일단 모든 게 다 정리가 끝났습니다. 정리 끝내놨는데, 진짜 한 통씩 한 번에 죽고는 봤죠. 아, 물론 안다리엘에게는 아니에요. 다른 녀석에게 죽었습니다만, 뭐, 그래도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요. 예, 조금이나마, 예, 뭐랄까죠. 교훈을 얻어간다 셈치면서 오늘은 요즘에서 마무리 치자. 자, 이제, 본격적인 이제 Act 2 넘어갈 차례입니다. 자, Act 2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그거는 아직은 모르는 법입니다. 진심으로 시청을 빠른 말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아프리카 부탁드리죠. 추천까지 굉장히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디아블로 2 레저렉션 Act 1 스토리는 끝났습니다. Act 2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죠.